할렐루야. 사랑하는 아과비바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 여러분과 경건의 시간 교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게 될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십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있는 말씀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 십팔 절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우리가 모든 일에 선하게 행하려 함으로 우리에게 선한 양심이 있는 줄을 확신하노니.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기도를 부탁하고 지금 중보를 부탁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아과비바 공동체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영가족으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이런 부분에 있다는 것이죠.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온전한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즉 우리가 서로를 위하여서 기도하고 서로를 위하여서 중보하고 서로를 위하여서 아픔을 나누고 공유하는 것이 우리가 영가족으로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 중에 가장 소중한 것이 우리가 서로를 위하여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서로를 위하여서 기도하며 교회의 기도 제목과 또한 우리 주변에 있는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있는 고통으로 죽어가며 어려워하는 자들을 위하여서 기도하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또 말씀을 이어서 보시면요, 이십일 절은 모든 선한 일에 너희를 온전하게 하사, 즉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가 선한 일에 온전하게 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신다는 것이죠. 이어서 자기 뜻을 행하게 하시고 그 앞에 즐거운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영광이 그에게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그 앞에 즐거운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우리 기쁨은 주님 안에 있습니다. 주님이 행하신 일들에 대해서 우리는 기쁨을 드리며 그분을 통하여서 그 뜻을 따라 사는 것이 큰 기쁨임을 오늘 말씀 우리에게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아과비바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안에서 그 선한 일을 따르며 예수 그리스도가 행하신 그 뜻을 따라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런 삶이 우리가 살아야 될 삶이고 진정한 성도로서 우리가 보여야 할 행위입니다. 오늘도 기쁨이 넘치는 하나님의 행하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또 말씀 이십이 절을 보십시오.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권면의 말을 용납하라. 내가 간단히 너희에게 써느니라. 권면의 말을 서로 용납해야 된다. 서로가 서로를 돕는 것, 서로가 필요에 따라서 하나님의 말씀을 바탕으로 서로를 권면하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용납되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기록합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 주변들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할 뿐만 아니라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어긋난 삶을 살아갈 때 그들에게 권면하여 하나님 앞에 돌아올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그토록 소중합니다. 그래서 권면하는 것을 서로 용납해야 된다라고 말씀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오늘 하루도 우리 성도님들이 다시 한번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보여주며 그 뜻에 따라 다시 한번 하나님의 길로 들어설 수 있도록 인도하는 주님의 귀한 선한 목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에 충만한 삶이 되십시오.